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잠깐 집 가는 길에 들어와봤습니다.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랜만인데. 저는 집 가는 길에 밥을 뭐 먹을까 생각을 하다가. 지금 집 가다가 아, 라이브 방송을 해볼까 아니면은 메뉴를 고를까 하다가 자가 아, 왔습니다. 잘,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랜만이네. 거의 한두달 만인 것 같죠? 저는 열심히 일하고 이제 집 가는 길입니다. 귀엽죠? 탄이에요, 탄이. <laughs> 그림자가 왜 생길까? 수 없군. 그냥 집 가다가 생각나서 들어와봤습니다. 이거 옷 이거 팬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귀여워서 제 애장품이 됐어요. 짱귀죠 저녁 먹을 시간이 지나가지고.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심해가지고 이제 좀 많이 먹는 기간이거든요. 자 아까도 김치볶음밥이랑 초콜릿 두개 먹었어요. 다음 주부터 또 홍콩 팬미팅 준비할 거라서. 주말에는 좀 쉬려고 합니다 주말이 끝났구나 <laughs> 그림자 어쩔 수 없는데 힘이 없지는 않고 열심히 이제 일을 하고 왔기 때문에 집가서 밥먹을려고잘 지내고 있어? 어제오늘 날씨가 너무 좋던데요? 이제 진짜 여름이 되고 있는 듯한 느낌? 배고파요 뭐, 먹, 뭐 먹을까요? 예, 메뉴 추천을 좀 해주세요. 뭘 먹지? 티셔츠 굿즈는 아니고 선물 받았어요. 다이어트? 어 이렇게 뭔가 의도한 건 아닌데 이제 막 요새 좀 바쁘고 이사도 하고 하다 보니까 살이 이렇게 빠지더라고요. 좋지. 아, 최근에 부대 볶음 먹어봤어요. 부대 볶음이란는걸 알게 됐는데, 너무 맛있더라고. 버터 비벼서. 꽃게 오뎅탕? 꽃게 오뎅탕 별로 안 어려워요. 그, 음, 맨 처음에 이제 육수를 좀 내야 되니까, 저는 치킨 스톡 같은 거 쓰거든요. 그런 거 써서 국물을 좀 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냥 한꺼번에 다 넣으면 돼 야채, 오뎅 아 근데 매장에 꽃게를 제일 먼저 넣어야 된다 꽃게를 넣어서 약간 국물이 우러나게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오징어랑 홍합 같은 거좀 넣었거든요 근데 홍합은 좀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 먹기 한 5분 전에 한 5분만 삶아도 질겨져서 <laughs> 오늘은 안 해먹고 이제 시켜먹을 생각인데, 메뉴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요리하는 거를 좋아해서 이제 해먹죠. 저는 약간 이렇게 특이한 음식 도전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뭔가 그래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와사비 마요네즈 그런 특이한 거 좋아해요. 지금 집에 고등어, 갈치, 이면수 사놨거든요. 이거 구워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좀 구워 먹을 힘이 없고 오늘은 시켜 먹을 생각입니다. 대찌개 볶음이 너무 맛있더라고. 왜 그거 맛있는 거 아무도 안 알려줬지? 대표님, 아 비빔면 보쌈 오리고기도 맛있겠다. 오리고기에 비빔면, 비빔면이 집에 있는데, 비빔면이 지금 좀 매운 비빔면이거든요. 근데 매운 거를 먹으면 살이 안 찌잖아. 야이 먹을까 같이? 오늘도 집을 가다가 잠깐 켰기 때문에 저는 곧 떠나야 합니다. 우리 집이 다 가까워지고 있어. 진짜 부대볶음이 찐이야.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맛있는 게 있었지? 천천히 가요. 지금 천천히 가고 있으면 40km로 달리고 있어요. <laughs> 웨이보 웨이보를 제가 지금 인증 때문에 이것저것 무슨 절차 때문에 뭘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다 마치고 지금 업로드를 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좀 최대한 빨리 해 볼게요. 조금 늦어지고 있네요. 그러니까 팬 미팅 한게 벌써 진짜 전생 같네요. 엄청 오래된 것 같네. 그니까 제가 인스타용, 웨이브용 이렇게 사진들 많이 따로 찍어 놓는데 웨이브 고뭐 무슨 절차 하고 있다고 좀 이따가 올리려고 해갖고 뭐로나 업로드 안한지 너무 오래됐어. 인스타도 오래됐어. 근데 이거를 좀 꾸준히 하려고 했는데? 이제 또또 또 이렇게 MG가 되어가는 과정은 힘들군요 잠을 너무 잘 자요 다 왔다. 알겠죠 여러분들. 오늘도 밥 맛있게 챙겨 먹고. 아밥다 먹었나? 그러면 꼭 자기 전에 야식 한번 먹고. 오늘 뭐했냐고? 오늘 오늘 녹음했어. 녹음했고. 릴스 릴스. 일스를 많이 배우긴 했었어요. 막 요새 막 아니 막 저희 이사님이 갑자기 와가지고 저보고 막 무슨 탕탕뭐후루후루후루막 이런 걸뭘 해보라는 거야. 그래서 원래 그런 분이 아니셨는데 이제 저의 MG 되기에 뭔가 동참을 하신 느낌으로 이것저것 알아보셔갖고 저보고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보긴 했는데. 찍어줄 사람이 없어. 이 혼자 찍을 수가 없잖아. 탕, 탕, 뭐, 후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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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뭐 이런 거. <laughs> 어쨌든, 저는 이제 곧 도착을 해서 이제 갑니다. 여러분들, 자주 놀러 올게요. 안녕!